오늘의 한끼남 노량진 3-1번 출구입니다. 금일 방문할 매장은 7,500원으로 한식 뷔페를 먹을 수 있다는 매장이 있다고 하여 방문해보고 싶어 찾아왔습니다. 금일 메뉴로는 간장불고기, 김말이 강정, 멕시칸 샐러드, 채소 겉절이, 쌈채소, 야채 샐러드, 김치, 메밀소바, 국물떡볶이, 얼큰 소고기 뭇국, 야채 스프와 누룽지, 라면 셀프바, 각종 쿠키와 빵, 바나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부도 중요하지만 든든한 밥심을 느낀 한 끼였습니다.